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입술이 도톰한 여자가 그곳도 도톰하다, 귀가 작고 귀불이 없는 여자가 진짜 꽉 조여준다는 이야기 말입니다. 술자리만 되면 남자들끼리 수군수군 나누는 이 은밀한 속설을 여러분은 얼마나 믿고 계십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께 충격적인 진실 하나를 고백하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까지 겉모습만 보고 여자를 판단해왔다면 당신은 진짜 명기를 코앞에 두고도 그냥 지나쳐버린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남자들의 헛된 망상을 산산조각내고 의학적으로 완벽하게 증명된 진짜 속궁합의 진실을 낱낱이 파헤치는 것입니다. 겉모습에 속아 낭패를 보지 않고 침대 위에서 당신의 영혼까지 빨아들일 진정한 파트너를 알아보는 안목을 기르고 싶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집중하십시오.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잘못된 성지식을 바로잡고 남은 인생을 황홀경으로 채워줄 가장 과학적이고 솔직한 성의학 정보가 매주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이건 그냥 부탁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위한 투자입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남자들끼리 모여 소주 한 잔 들어가면 꼭 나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야, 저 여자 입술 좀 봐. 도톰한 게 거기도 장난 아니겠는데? 혹은 귀가 작고 귀불이 없는 여자가 진짜 맛집이야. 라며 낄낄거리는 모습. 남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목격하거나 동참해 보셨을 겁니다. 왜 이런 황당한 소리가 대대손손 전해 내려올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남성의 성기는 자로 재면 몇 센티인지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고 굵기나 모양도 직관적으로 보입니다. 발기했을 때와 안 했을 때의 차이도 명확하게 드러나죠. 하지만 여성의 그곳은 깊은 곳에 숨겨져 있어 겉으로는 도무지 알 길이 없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얼굴 생김새로 그 속을 미루어 짐작하려는 심리가 발동하는 것입니다. 관상학 책을 들먹이며 입은 성기의 문이요, 귀는 성기의 뿔이다라는 구절을 인용하기도 하고 덩치가 작은 여자가 아담해서 속도 좁을 것이라고 막연하게 믿어버리기도 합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코가 오똑한 여자, 손가락이 가는 여자, 목소리가 가는 여자까지 온갖 신체 부위를 갖다 붙여 성기의 상태를 예측하려 듭니다. 하지만 여러분, 산부인과 전문의로서 제가 내리는 진단은 단 한마디입니다. 그것은 새빨간 거짓말이자 위험천만한 착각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의학적으로 명쾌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의학적으로 볼 때 입술과 질의 발생학적 기원은 완전히 다릅니다. 태아 발달 과정을 보면 입술은 외배엽에서 형성되고 질은 중배엽과 내배엽에서 형성됩니다. 즉, 아예 출발점 자체가 다른 조직입니다. 입술이 두껍다고 해서 질 점막이 두꺼운 것도 아니고 입이 작다고 해서 질 입구가 좁다는 의학적 근거는 전 세계 논문을 다 뒤져봐도 단 한 줄도 나오지 않습니다. 귀와 질의 상관관계는 더욱 황당합니다. 귀의 크기나 귀불의 유무는 유전적으로 결정되는 연골 구조물의 특징일 뿐 골반 내 생식기와는 아무런 해부학적 연결고리가 없습니다. 만약 귀의 크기로 질의 상태를 알 수 있다면 우리 산부인과 의사들은 환자를 진찰할 때 귀부터 들여다보면 되겠죠? 그렇다면 체격은 어떨까요? 적어도 이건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 있지 않겠냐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체격 조건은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는 있습니다. 골격이 크고 키가 장대한 여성은 골반 자체가 넓기 때문에 해부학적으로 질의 길이가 길고 내부 공간이 넓게 형성될 가능성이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반대로 체구가 작고 왜소한 여성은 골반강이 좁아 내부가 아담할 확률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건 역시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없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근육의 탄력과 노화라는 변수 때문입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십니다. 겉보기에 앞물이 여리여리하고 입술이 앳된 여성이라도 운동 부족으로 골반 저근이 다 풀려버렸다면 그 속은 텅 빈 동굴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출산 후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았거나 오랜 기간 좌식 생활로 근육이 약해진 경우 겉모습과는 상관없이 내부는 이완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덩치가 크고 입이 큰 여성이라도 꾸준한 운동과 관리로 질 근육을 단련했다면 남성의 성기가 진입하는 순간 무서울 정도로 강하게 조여오는 반전의 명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실제로 수없이 목격한 사례들입니다. 즉, 사이즈보다 중요한 것은 조이는 힘, 바로 압력입니다. 남성들이 흔히 착각하는 것이 좁으면 좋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단순히 통로가 좁은 것과 근육이 탄력 있게 잡아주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저 좁기만 한 질은 성교통을 유발하여 여성을 고통스럽게 하고 남성에게도 사포로 문지르는 듯한 불쾌한 마찰감을 줍니다. 여성은 찢어지는 듯한 통증에 몸을 움츠리게 되고 남성은 예민한 귀두 부분에 가해지는 과도한 압박에 사정을 빨리 하게 되거나 아예 발기가 풀려버리는 역효과를 경험하게 됩니다. 진짜 명기는 평소에는 부드럽게 이완되어 있다가도 남성이 들어오면 질벽의 주름이 톱니바퀴처럼 맞물리며 리드미컬하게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는 살아있는 질입니다. 마치 숙련된 마사지사의 손길처럼 강약을 조절하며 남성의 성기를 감싸 안는 것이죠.
이것은 타고난 관상이 아니라 후천적인 노력과 건강 상태가 만들어내는 결과물입니다. 더 재미있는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성의 질은 남성의 성기처럼 고정된 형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평소에는 앞뒤 벽이 딱 붙어 납작한 상태로 있다가도 성적으로 흥분하면 질 길이가 삼분의 일 이상 늘어나고 폭도 넓어지며 남성을 받아들일 최적의 상태로 변신하는 요술, 주머니와 같습니다. 이것을 의학 용어로 질의 텐팅 효과라고 부르는데, 진정한 속궁합은 물리적인 크기를 맞추는 테트리스 게임이 아니라 이 변화의 과정에서 서로의 몸이 얼마나 유기적으로 반응하고 밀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성이 충분히 흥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억지로 삽입하면 아무리 작은 성기라도 고통스럽고, 반대로 충분히 준비된 상태라면 큰 성기도 무리 없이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제발 입술이 얇아서 별로일 거야 라거나 뚱뚱해서 넓을 거야 라는 섣부른 편견을 버리십시오. 당신의 그 낡은 관상학적 지식이 당신을 진짜 쾌락의 세계에서 멀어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렇게 반문하실 겁니다. 선생님, 관상으로도 알 수 없다면 도대체 내 파트너의 상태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직접 넣어보기 전에는 모르는 겁니까? 네, 과거에는 그랬습니다. 하지만 현대의학은 이 은밀한 내부를 들여다보는 놀라운 기술을 개발해냈습니다. 남성들이 비뇨기과에서 성기 크기를 측정하듯 여성들도 산부인과에서 아주 간단하고 고통 없이 자신의 질 사이즈와 수축력을 숫자로 확인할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막연한 감이 아니라 데이터로 증명하는 내 여자의 속사정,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이 검사를 통해 우리는 단순히 넓다, 좁다를 떠나 질이 얼마나 건강한지, 근육의 힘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출산이나 노화로 인해 얼마나 이완되었는지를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부부 관계의 질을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남성분들은 자신의 크기를 확인할 때 자를 대보기도 하고 심지어는 휴지심에 넣어보며 굵기를 가늠한다는 우스갯소리도 있지 않습니까? 휴지심에 꽉 끼면 대물이라며 어깨가 으쓱해지기도 하고 헐렁하면 풀이 죽기도 하는데 이것은 외부로 돌출되어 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여성은 어떨까요? 보이지 않는 그곳의 넓이와 탄력을 객관적인 수치로 알 수 있는 방법이 과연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최근 산부인과에서는 질이완 진단기라는 특수의료 장비를 통해 이 궁금증을 단 오 분 만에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산부인과 검사라고 하면 차가운 기구가 몸속으로 들어오는 공포감이나 통증을 먼저 떠올리시며 겁을 먹곤 합니다. 하지만 이 검사는 우리가 흔히 받는 질경 검사보다 훨씬 간단하고 통증이 전혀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검사 원리는 아주 과학적이면서도 직관적입니다.
아주 얇고 부드러운 센서가 달린 팁을 질 내부에 살짝 삽입합니다. 그리고 그 팁 끝에 달려있는 특수한 의료용 풍선에 공기를 주입하여 서서히 부풀어 오르게 만듭니다. 이때 질 내부의 공간이 넓고 근육의 탄력이 떨어져 있으면 풍선은 저항 없이 아주 크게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마치 바람 빠진 풍선을 불때처럼 쉽게 팽창하는 것이죠. 반대로 질 근육이 짱짱하고 내부 공간이 좁다면 풍선은 주변 근육의 압력에 눌려 크게 부풀어 오르지 못하게 됩니다. 이 원리를 이용하여 풍선에 들어간 공기의 양과 질벽이 풍선을 밀어내는 압력을 컴퓨터가 실시간으로 분석합니다. 그러면 내 질의 단면적 크기가 몇 제곱 씨엠인지, 그리고 근육이 조여주는 힘이 몇 밀리미터인지 정확한 숫자로 모니터에 표시됩니다. 마치 인바디 검사를 통해 내 몸의 근육량과 지방을 측정하듯이 내 질의 상태를 성적표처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냥 좀 헐거워진 것 같아 라는 막연한 느낌이 아니라 정상 범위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이완되어 있구나 라는 정확한 팩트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검사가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남편에게 사랑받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질이완증은 요실금이나 자궁탈출증 같은 여성 질환의 전조 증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질이 넓어졌다는 것은 골반 장기를 받치고 있는 근육들이 약해져 밑으로 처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실제로 검사를 받아보신 분들 중에는 본인의 생각보다 상태가 양호해서 자신감을 되찾는 분들도 계시고, 반대로 겉보기엔 멀쩡해 보였으나 내부 근육이 심각하게 파열되어 있어 조기 치료의 기회를 얻는 분들도 계십니다. 얼마 전 제 진료실을 찾아온 김미경 씨라는 사십칠 세 여성 환자가 계셨습니다. 두 아이를 자연분만으로 낳으신 후 십오 년이 지났는데 최근 들어 남편과의 관계에서 예전 같은 느낌이 나지 않는다며 상담을 요청하셨습니다. 남편이 직접적으로 말하진 않았지만 표정과 반응이 예전 같지 않아 혼자 고민하시다가 용기를 내어 병원을 찾으셨다고 했습니다. 검사 결과 김미경 씨의 질단 면적은 정상 범위보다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넓어져 있었고 수축 압력도 평균치의 육십 퍼센트 수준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골반저근 운동과 간단한 레이저 치료를 병행한 결과 삼 개월 만에 거의 정상 수준으로 회복되셨고 부부관계도 신혼 시절처럼 만족스러워졌다며 감사 인사를 전해오셨습니다. 혹시 출산 후 예전 같지 않은 느낌 때문에 잠자리를 피하고 계시거나 남편의 반응이 시원치 않아 혼자 속앓이를 하고 계신다면 두려워 말고 가까운 여성의원을 찾아가 보십시오. 오 분의 투자가 여러분의 막막한 불안감을 해소해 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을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만약 검사 결과 수치가 좋지 않게 나왔다면 그것으로 여성으로서의 매력은 끝난 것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기계 부품처럼 한번 마모되면 버려야 하는 소모품이 아닙니다. 오히려 쓰면 쓸수록 강해지고 안 쓰면 퇴화한다는 생물학의 대원칙이 가장 정직하게 적용되는 곳이 바로 우리의 생식기입니다. 의학에서는 이를 용불용설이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중년 부부의 성생활에 있어 황금률과도 같은 명언입니다. 많은 부부들이 나이가 들면 이제 쓸 일도 없는데 아껴야지, 혹은 귀찮은데 굳이 해야 하나 라며 섹스리스의 길로 들어섭니다. 하지만 성의학자로서 경고하건대 아끼면 망한다는 말이 비뇨생식기과적으로는 더할 나위 없는 진리입니다. 여성의 질 점막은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의 영향을 받아 두께와 윤기를 유지합니다. 그런데 폐경이 오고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 질은 급격히 얇아지고 건조해지며 위축됩니다. 이때 성관계를 중단해버리면 질 내부는 서로 달라붙어 협착되거나 아예 닫혀버리는 경우도 생깁니다. 반대로 꾸준하고 규칙적인 성생활을 유지하는 여성은 물리적인 자극으로 인해 질 주변의 혈류량이 증가합니다. 혈액이 돌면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어 질 점막이 위축되는 속도를 늦추고 근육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을 줍니다. 즉, 남편의 성기는 아내의 질 건강을 지켜주는 최고의 마사지 기구이자 재활치료제인 셈입니다. 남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쓰지 않고 묵혀둔 성기는 해면체 조직이 섬유화되어 딱딱하게 굳어가고 결국에는 발기부전이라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됩니다. 발기라는 것은 단순히 혈액이 차는 현상이 아니라 신경과 혈관과 호르몬이 복잡하게 얽힌 정교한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규칙적으로 가동되어야만 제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학창시절 체육 선생님들이 겁을 주시던 말씀 기억나십니까? 너희들 그거 너무 많이 하면 뼈가 썩는다, 키 안 큰다 라며 으름장을 놓으시곤 했는데 순진했던 우리는 그 말이 진짜인 줄 알고 죄책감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른이 된 우리는 압니다. 그것은 혈기왕성한 학생들이 공부에 집중하라고 했던 귀여운 거짓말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의학적으로 자위행위나 성관계를 많이 한다고 해서 뼈가 썩거나 수명이 줄어드는 일은 결코 없습니다. 오히려 중년 이후에는 아껴야 잘 산다가 아니라 써야 건강하다가 정답입니다. 우리 몸은 기계와 달라서 아끼면 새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녹이 슬고 고철이 되어버립니다. 특히 갱년기를 겪는 여성들에게 있어 규칙적인 성생활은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재활치료와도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폐경 후 질 내부는 급격히 건조해지고 얇아지는데 이때 성관계를 중단하면 질 입구가 좁아지고 탄력을 잃어버리는 질 위축증이 가속화됩니다. 마치 사람이 살지 않는 빈집이 더 빨리 흉가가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남편의 사랑과 규칙적인 자극은 질 내부의 혈액순환을 돕고 점막을 두껍게 유지시켜주는 최고의 천연 에스트로겐 주사 역할을 합니다. 남성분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일 년에 한두 번 행사 치르듯이 한다 라고 자랑처럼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것은 자랑이 아니라 조루와 발기부전을 자초하는 지름길입니다. 우리 뇌와 성기신경은 반복 학습을 통해 감각을 유지합니다. 그런데 어쩌다 한번 가뭄에 콩나듯 관계를 가지면 성기는 과도한 긴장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오랜만에 자극이라 뇌가 놀라서 사정명령을 너무 빨리 내려버리는 조루 증상이 나타나거나 낯선 환경에 적응하지 못해 발기가 풀려버리는 불상사가 생기는 것입니다. 자주 다니던 길은 눈 감고도 운전할 수 있지만 몇 년 만에 가는 길은 내비게이션을 켜도 헤매는 것과 같습니다. 꾸준한 성생활은 신경회로를 항상 준비 상태로 유지시켜주어 언제든 부드럽게 시동을 걸 수 있게 만듭니다. 요즘은 백 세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재무설계 전문가에게 노후 자금 상담을 받듯이 이제는 비뇨기과나 산부인과 전문의에게 노후 성생활 설계를 받아야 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칠십 대, 팔십 대가 되어서도 지팡이 짚고 병원에 오셔서 성상담을 받으시는 어르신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저희 의사들은 여러분이 백 살까지도 건강하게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의학적인 로드맵을 그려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호르몬 요법부터 윤활제 사용법, 그리고 나이와 체력에 맞는 체위까지 마치 맞춤 정장을 맞춰드리듯 상세하게 코칭해드립니다. 그러니 이 나이에 무슨 주책이야 라며 병원 문턱 넘기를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몸이 아프면 내과에 가듯이 부부관계가 삐걱거리면 성의학 클리닉을 찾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현명한 자기관리입니다. 이제는 피하거나 멀리하지 마십시오. 귀찮다고 등 돌리고 피곤하다고 각방을 쓰는 순간 여러분의 몸에 있는 사랑의 공장은 셔터를 내리고 영구 폐업 신고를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한번 닫힌 공장 문을 다시 여는 데는 수십 배의 노력과 비용이 들어갑니다. 제 환자 중에 박정숙 씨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오십팔 세 여성분이셨는데 폐경 후 오 년 동안 남편과 단 한 번도 관계를 갖지 않으셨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질 건조증 때문에 아파서 피했고 그러다 보니 남편도 눈치를 보게 되고 결국 둘 다 아예 그 생각 자체를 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방송에서 제 강의를 듣고 용기를 내어 병원을 찾으셨는데 검사 결과 질 위축이 상당히 진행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호르몬 크림 치료와 질 레이저 시술, 그리고 꾸준한 골반 저근 운동을 병행한 결과 육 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나중에 재방문하셨을 때 박정숙 씨는 얼굴이 환해져 계셨습니다.
선생님, 남편이 요새 젊어졌다고 그래요. 저도 거울 볼 때마다 피부가 좋아진 것 같고요. 무엇보다 밤에 남편이랑 이야기하다가 자연스럽게 손잡고 안기는 게 이렇게 행복한 줄 몰랐어요. 조금 귀찮더라도 오늘 밤 남편의 손을 잡고 아내의 등을 쓸어주십시오. 꼭 거창한 삽입 섹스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서로의 살을 맞대고 체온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의 세포들은 아직 살아있구나 라고 느끼며 노화를 늦추는 호르몬을 뿜어낼 것입니다. 용불용설, 쓰면 발달하고 안 쓰면 퇴화한다. 이 네 글자를 침실 천장에 붙여놓고 매일 밤 되새기십시오. 여러분의 소중한 그곳이 마르지 않는 샘물이 되느냐, 말라 비틀어진 웅덩이가 되느냐는 오직 여러분의 꾸준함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몸의 기능이 아무리 좋아도 마음의 문이 닫혀 있으면 그 어떤 명약도 소용이 없습니다. 성의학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는 개념 중에 관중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침대 위에서 사랑을 나누는 순간에도 자기 자신을 마치 제삼자인 관중처럼 바라보며 평가하는 심리 상태를 말합니다. 내 배가 너무 나와서 흉해 보이지 않을까? 남편이 실망하면 어떡하지? 내가 너무 늙어 보일까? 이런 걱정들이 머릿속을 꽉 채우고 있으면 뇌는 성적인 자극을 쾌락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스트레스로 인식하여 감각의 스위치를 꺼버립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은 폐경 이후 급격히 변한 자신의 몸매에 자신감을 잃고 남편에게 알몸을 보여주는 것을 극도로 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불을 끄고 이불 속에 숨어서 관계를 하려다 보니 시각적인 자극이 차단되고 서로의 표정을 읽을 수 없어 교감이 끊어지게 됩니다. 남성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발기가 잘 될까? 도중에 시들면 망신인데 라는 수행 불안에 시달리다 보면 오로지 자신의 성기 상태에만 신경을 곤두세우게 되고 정작 눈앞에 있는 아내와의 정서적 교류는 뒷전이 되어버립니다. 이러한 심리적 감옥에서 탈출하는 유일한 열쇠는 감각 집중 훈련입니다. 평가하려 하지 말고 그저 느껴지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내 피부에 닿는 상대방의 체온이 얼마나 따뜻한지, 거친 손길이 주는 마찰이 어떤 느낌인지에만 온 신경을 집중해 보십시오. 나는 늙은 여자가 아니라 사랑받는 여자다. 나는 수행 능력을 평가받는 기계가 아니라 사랑을 표현하는 남자다. 라고 스스로에게 최면을 거십시오. 뇌가 이 긍정적인 신호를 받아들이는 순간 닫혀있던 쾌락의 수문이 활짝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깨야 할 또 하나의 고정관념은 바로 섹스는 삽입으로 시작해 사정으로 끝난다 라는 낡은 공식입니다. 이 공식에 얽매여 있으면 발기가 되지 않거나 질이 건조해서 삽입이 불가능한 날은 실패한 날로 규정짓고 좌절하게 됩니다. 하지만 노년의 성은 젊은 날의 격렬한 운동과는 달라야 합니다.
삽입은 성관계의 수많은 메뉴 중 하나일 뿐 메인 요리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서로의 몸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고 입맞춤을 나누며 손으로 서로를 위로해주는 그 모든 행위가 훌륭한 성관계입니다. 실제로 성만족도가 높은 노년 부부들을 인터뷰해보면 삽입 없이도 충분히 오르가슴을 느끼고 행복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넣지 않고 안아만 줄게. 남편의 이 말이 오히려 아내의 긴장을 풀어주어 더 깊은 사랑을 느끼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니 발기가 예전 같지 않다고 해서 혹은 통증이 두려워서 잠자리를 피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성기 말고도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손과 입, 그리고 따뜻한 가슴이 있지 않습니까? 도구를 사용하는 것을 부끄러워할 이유도 전혀 없습니다. 눈이 나쁘면 안경을 쓰듯, 질이 건조하면 윤활제를 쓰고, 발기가 약하면 의학의 도움을 받는 것은 지극히 현명한 선택입니다. 현대의학은 여러분이 죽는 날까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수많은 안전장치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최영희 씨라는 칠십삼 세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남편과 사별 후 오랫동안 혼자 지내시다가 뒤늦게 재혼을 하셨는데 처음에는 이 나이에 무슨 주책이냐 며 자녀들 눈치를 보셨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누구보다 활기차고 건강한 제이의 인생을 살고 계십니다. 그분이 제게 해주신 말씀이 기억에 남습니다. 선생님, 주름진 손이라도 맞잡고 잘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이렇게 큰 위로가 될 줄 몰랐습니다. 몸이 닿으면 마음이 녹고 마음이 녹으니 아픈 곳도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도 사랑을 멈추지 말아야 할 진짜 이유입니다. 성생활은 단순히 쾌락을 주는 말초적인 행위가 아니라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고 거친 세상에서 유일한 내 편이 있다는 안도감을 주는 치유의 의식입니다. 백 세 시대, 인생의 절반이 남았습니다. 오십이면 이제 겨우 반환점을 돌았을 뿐입니다. 남은 오십 년을 무기력한 노인으로 늙어갈 것인지 아니면 매일매일 설레는 로맨스의 주인공으로 살아갈 것인지는 오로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밤 당장 거창한 이벤트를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텔레비전만 보지 말고 옆에 앉은 배우자의 손을 한번 꽉 잡아주십시오. 그리고 따뜻한 눈빛으로 오늘 하루도 고생했어 라고 말하며 가볍게 안아주십시오. 그 작은 스킨십이 굳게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열고 우리 몸속에 잠들어 있던 젊음의 호르몬을 다시 깨우는 기적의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관상이 어떻고 속궁합이 어떻고 하는 말들은 다 잊으십시오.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나를 가장 잘 알고 나를 가장 아껴주는 진짜 명기이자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고 아픈 곳을 보듬어주며 맞춰가는 그 과정 자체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속궁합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부디 이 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파동을 일으켜 다시금 뜨거운 사랑을 시작할 수 있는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성은 부끄러운 것도 숨겨야 할 것도 아닌 신이 주신 가장 큰 축복입니다. 혹시 오늘 내용 중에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말 못할 고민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아주 사소한 고민이라도 제가 성심성의껏 듣고 의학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만의 건강한 부부관계 비결이나 갱년기 극복 노하우가 있다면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생생한 경험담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다른 구독자분들에게는 백마디 의학 지식보다 더 큰 위로와 희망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이호선의 성의학 클리닉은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행복한 성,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산부인과 전문의 이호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밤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하고 사랑 충만한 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